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 Make Your Sta-Z Station Z. 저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여름이 시작될 무렵에는 계절의 끝이 잘 안 그려졌어요. 그러다 무더위가 절정인 한여름이 되면 그제야 드문드문 생각해요. 이 무더위도 얼마 안 있으면 끝나겠지 하고요. 매미 소리가 그칠 즈음을 그려보고 더위 속에서도 바람결이 바뀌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는 나날입니다. 감상적이죠? 무언가의 마지막을 떠올려 본다는 건 지금 그 절정을 지나고 있다는 뜻이겠죠? 스테이션 Z 오마이걸 미미의 Miracle Midnight. 스테이션 Z 오마이걸 미미의 Miracle Midnight. 오늘의 첫 곡 오마이걸의 Real Love 듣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마이걸 미미 밈디입니다. 까라무스. 이거 언제 나오나 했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니, 오프닝부터 이렇게 감성적인 지금 토크토크를 나누게 될 줄 몰랐는데 일단 사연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이구사육 님이 나의 월요병을 고쳐주는 닥터 밈디 신나는 시간 시작! 이라고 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은 진짜 시작도 안 했어요, 여러분. 이제 달려봐야죠. 네, 이선우님께서 미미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아주 세상이 다 자기 것 같죠? 좀만 있어봐요. 이제 온 우주가 미미 당신 거니까 라고 하시네요. 아, 행복하다. 지금 지금 사우나 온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자, 이분들 진짜 오늘 무슨 코너 하는지 찰떡같이 아시고 지금 벌써부터 시동을 부렁부렁 거시는 것 같거든요. 자, 오늘 이런 분들 잔뜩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만기부! 네, 여러분과 소통하는 밈디의 문자번호는요. 샵 팔구일공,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무료인 어플 콩도 열려있습니다. 스테이션 Z 공식 인별그램에도 많이 놀러오세요. 하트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눈팅 안 돼요. 하트 누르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무얼 할까 좀 생각을 해보다가 앞서 이제 좀 스포를 했다시피 주접 대잔치 열어보려고 합니다. 주접의 대상은 아주 자유예요. 찰진 주접 멘트 소개해드리고 그중 주접 왕, 킹이죠. 킹, 퀸 한 분께는 한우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중대한 코너를 하기 전에 광고 듣고 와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한 드라마에서 여주인공이 그랬죠. 날 추앙해요! 이 드라마에서 구씨가 추앙하기 전부터 사실 추앙은 널리 퍼져 있었어요. 너튜브 영상에 온라인에 만연한 주접들이 일종의 추앙 아닐까요? 오늘 그 추앙해요! 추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주접으로요. 주접 대잔치! 미미의 미라클 미드나잇. 오늘 준비한 시간은 주접 대잔치예요. 어우, 이 비지엠이 진짜 나를 울리네. 지금 그 공간에 있는 것 같거든요. 그 불이 다 꺼지고 가로등불만 탁탁탁탁 켜주면서 날 추앙해요! 이러시는 모습이 눈앞에 선선합니다. 네, 우리 털동생은 밤마다 집을 지켜요. 이방 저방 돌아다니거든요. 야근 수당 줘야겠어요. 또는 우리나 우리 아빠 제가 들어오면 보지도 않으시는데요. 다르, 다를까봐 조금씩 본대요. 야, 이게 엄청난데? 이렇게 내 주변 사람들 주접, 털동생 주접, 좋아하는 연예인의 주접도 좋습니다. 마음껏 주접으로 추앙해주세요. 여러분, 사랑이 담긴 추앙은 정말 멋진 거예요. 사연을 보고 제가 공정하게 심사를 할 겁니다. 심사 기준도 마련을 했는데요. 진실성, 예술성 각 오 점으로 나눠서 총 십 점 만점으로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그중 일 등 주접왕에게는 한우를 드릴 거예요. 한우의 주인공이 돼보시는 거 어떻겠어요? 여기로 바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샵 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콩은 무료입니다. 피디님이 제가 그렇게 예쁘다고 <laughs> 이 노래를 <laughs> 선곡해 주셨네요. 우리 피디님이 저를 많이 추앙해 주시네요. 저도 추앙해요. 네, 세븐틴의 예쁘다 듣고 주접 대잔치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세븐틴의 예쁘다 듣고 오셨어요. 주접 대잔치 먼저 도착한 사연부터 읽어볼게요. 주변 사람들에 관한 주접보다 저한테 주접 멘트를 정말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한봉크리님이 미미에게 한 가지 팩트를 날려보겠습니다. 그저 퍼펙트! <laughs> 잠시만요.
<coughs> 사레 들렸네. 어, 너무 놀라가지고. 음. 어머, 퍼펙트하다고요? 아우, 감사해요. 제 점수는요? 진실성. <laughs> 진실성, 음, 진실성 오! 오여야만 합니다. 왜냐면, 그저 퍼펙트라고 했으니까 이게 거짓이면 안 되거든요. 예술성, 예술성은 조금, 아, 뻔하긴 한데, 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일단 저를 추앙해 주셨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한 오 점 이상은 깔고 들어간다. 근데 예술성이 일 점 조금 아쉬웠어요. 그저 퍼펙트였기 때문에, 어, 제가 사례를 들릴 정도로 깜짝 놀라긴 했지만 아주, <laughs> 아주 기발했다는 점, 네, 드리겠고요. 언제나 크리에님이 또 보내주셨거든요. 다 필요 없고 김미미 이 세 글자만 기억하세요. 집중하세요. 김미미입니다. 김미미 우주 최강 king god general 김미미예요. <laughs> 일단 제가 읽지 못하네요. <laughs> 일단 딩동댕동 드리고 싶고요. 제 점수는요. 진실성 오. 무조건 오예요. 제 칭찬하면 무조건 오입니다. 그리고 예술성. 아, 이거는 우주 최강 킹 채널. 아, 이건 조금, 아, 예술성 삼 드리겠습니다. 창의력이 조금 부족했어요. 왜냐면 딱히 기발한 게 없어요. 우주 최강 king god general 김미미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그냥 약간 나열한 것 같아요. 그냥 얘기를. 그래서 조금 아쉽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이일이 님께서 주접 꼭 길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진지한 거예요. 지금 톤이. 그러나 밈디가 왜 좋은지를 말하기 시작한다면 저는 최장시간 필리버스터 기네스 기록을 세우게 될 거예요. However 이미 민디 활동명선에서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더군요. 김미, 친, 미, 모. 일단 난 서사가 마음에 들어. 진지해. <laughs> 일단 진지해서 마음에 들고요. 진실성 무조건 오 들어갑니다. 아, 정말 이분은 제가 아, 아 정말 어떻게 드려야 되지? 아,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 점 드려서 총 구 점을 드렸고요. 이쯤에서 또 노래 한 곡 더 듣고 와야죠. 이번에는 또 제가 그렇게 우아하다고 이 노래를 참 우아 우아해. 네, 이 노래를 선곡해 주셨습니다. 크러쉬의 우아해 듣고 이어갈게요. 네, 크러쉬의 우아해 들으셨고요. 미미의 미라클 미드나잇, 오늘은 주접 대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선곡조차도 지금 주접 파티거든요. 피디님의 주접 선곡이 지금 장난이 아닌데 점수를 한번 매겨볼게요. 일단 진실성 오 점 들어가고요. 뭐 점수 매길 필요가 있나요? 예술성 오 점 십 점 가야죠.
완벽합니다. 여러분 완벽해야 돼요. 이거 완벽해야만 하는 겁니다. 너무 좋고요. 진심 너무 좋아요. 우와 우와 해. 네, 그만할게요. 삼 절까지 하겠어요. 이러다가 네, 이 주접에 대한 리액션도 사람마다 조금 다 다른 것 같아요. 저희도 팬들이 팬사인회, 팬분들이 팬사인회나 댓글로 주접 멘트를 정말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이 주접들의 반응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초반에는 너무 당황을 했어요. 왜냐면 이게 처음부터 주접 댓글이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어느샌가 붐이 일으키기 시작해서 어, 사인회에서도 팬분들의 이제 어, 주접 멘트들이 들어오면 저는 보통 그걸 이해를 못해가지고 네? 라고 대부분 되물어보거든요. 하지만 굉장히 그 주접 멘트 댓글마저도 사랑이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사연 읽어볼게요. 조한결님께서 미미는 크리들에게 유모차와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우리를 애태우니까. 그리고 랩을 넘어서 밈디는 다른 장르도 섭렵했더군요. 바로 레게예요. 우리 크리들을 설레게 하니까. 으억, 내 손발 오그라든다. 그래도 사랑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어머 어머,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일단 진실성 오 점 가겠고요. 이 예술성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이제 하, 이 처음으로 십 점 만점 나왔거든요. 지금 만점 나왔어요. 왜냐면 생각 못했네. 설레게 하니까. 그리고 애태우니까. 제가 이런 넌센스 퀴즈 같은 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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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하리 시리만큼 못해요. 근데 이걸 정말 찰떡같이 이용하신 것 같아서 저는 어 약간의 존경스러움도 들 정도로 정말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또 아직 끝이 아닙니다. 햇병아리의 기정님께서 이번에 화보 찍었더라고요. 화보 왜 찍어요? 숨만 쉬어도 화보인데. 나는 당신 매력에서 헤엄칠 줄만 알았지 헤어나오는 방법을 몰라. 아니, 사실 그건 몰라도 돼. 앞으로 영화는 안 봐도 될 것 같아. 너를 보는 순간순간이 영화 같아서. 우리 미미는요, 다중, 자동차 게임이랑 물풍선 게임도 잘하고요. 우리 민피디는요, 복싱이랑 먹방을 잘하고요. 우리 미연이는요, 한 가지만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당신이 부숴놓은 내 심장. 아, 이분도 지금, 아, 굉장히 치열한데요. 제 점수는요, 일단, 아, 진실성 오 점 드리고요. 예술성. 하, 예술성 어떻게 하지? 예술성 오 점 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 점 오 점이 지금 앞서가지고 지금 거의 최고 일 등이시거든요. 아니, 이 서사가 나는 너무 완벽하다 생각해. 처음부터 끝까지, 마지막까지 나를 쫄깃쫄깃 나의 심장을 지금 부여잡고 놔주질 않고 있어요. 이분이. 햇병아리의 기적님이.
정말 대단한 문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해요. 네, 또 피디님의 주접 선곡 차례입니다. <laughs> 미미는 우리, 우리들의 셀러브리티라며. 어머, 진짜 사실 만점은 피디님이시거든요. 지금 한우 받아가셔야 되는데 우리 한우 쏘시는 거니까 네, 제 마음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유의 셀러브리티 듣고 오자고 하시네요. 이 곡 듣고 올게요. 아이유의 셀러브리티 듣고 왔습니다. 아, 주접 대잔치로 지금 사연 나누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여러분의 육성으로 청취자와 전화 연결로 주접 멘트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과 전화 연결할 건데요. 다 저에 대한 애정이 엄청나신 분들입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연결되었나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네네.
네, 어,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먼저.
네, 저는 미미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홍은선입니다.
어, 은설씨예요, 은설씨.
네네.
어, 반갑습니다. 그, 저희 팬카페에서 많이 봤어요.
음.
어, 그, 그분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은설크림 맞으신가요?
네.
아우, 너무 제가 공개를 하는 걸까요? 지금 좀 부담스러우세요?
<laughs> 아니요.
아, 안 부담스러우세요? 좀, 제가 좀 들이대도 되나요?
네네.
괜찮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그렇게 애정이 엄청나시다고 들었는데.
어, 뭐,
어머?
일단 미미 없으면 저는 거의 시체인 정도?
아, 어머. 큰일 났네. 저 없이 못 살아요?
네네.
부모님이 속상해하세요. <laughs> 큰일 나요. 그러면 잠깐 끊지 말고 그대로 전화 들고 기다려주세요. 알겠죠?
네.
네. 그럼 다음 분도 연결해 볼게요. 네, 밈승은 내 사랑해주님과 에스케이에이치제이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예, 잘 들립니다.
아, 들리십니까?
네.
다행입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사는 미라클입니다.
아, 울산 미라클이시구나.
아, 예.
그러면 우선 우리 은설크리님과 함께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채팅방에서 많이 봤는데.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약간 무슨 미팅인가요? <laughs> 지금 약간 소개팅 같은 느낌이 물씬 나는데.
아, 예, 예.
아, 두 분에서 사랑에 빠지시면 안 되고요. 저에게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알겠죠? 네.
예.
네. 두 분 다 저에 대한 애정 주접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거든요.
어, 네네, 그렇죠.
네. 먼저 우리 에스케이에이치제이지님부터 직접 들어볼게요. 저 귀 쫑긋하고 있, 집중하고 있을게요. 시작해 주시죠.
어, 저는 이제 미미 브이라이브 있지 않습니까?
네, 브이라이브, 브이라이브.
한 개도 빼지 않고 다 듣고 있고, 또 스제, 스테이지 Z 다 한 주도 빼놓지 않고 매일 이제 열두 시가 되면은 한 이십 분 전부터 샤워하고 바로 누워서 들을 준비를 합니다, 저는.
어머, 어머. 아, 그럼 저번 주 노빵도 보셨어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어머, 잘 보셨네.
역시. 네.
그리고 또 부족해요. 뭔가 부족해.
어, 그건 부족한가요?
예.
어,
아, 좀 더, 좀 더 끌어내봐요. 그 민피디 영상은 다 보셨어요?
좀 더요. 네, 민피디 영상 올라온 건 다 봤는데, 지금 이제 브이라이브를 다 봤는데, 이제 예전 영상을 정주행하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어, 아. 아. 처음부터 이제 최근 거는 전부 다, 전부 다 받고 이 전 것부터 다 다시 이제 보고 계시다.
네, 봤고, 이제 예전 거는, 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근데 그 장문에 문자로 엄청 많이 보내주셨던데 그, 그걸 한번 좀 읽어주시겠어요?
어, 그, 그래요? <laughs> 아, 네. 어, 이, 이 사연 읽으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제가 오마이걸 우리 민지에게 입덕한 지 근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 약 두 달 전에 라이브 방송 그 정주행을 끝냈습니다.
네. 어, 그래요.
예, 작년 팔월 달쯤 이제 입덕을 하고 나서 지금 최근까지 라이브 방송을 실시간 다 챙겨봤는데, 이전에 했던 라이브도 이제 봐야겠다.
그렇죠.
그 생각에 이제 아예 첫 영상부터 쭉 정주행을 이제 시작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십이월쯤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보는데 다섯 달이 걸렸거든요.
<gasps> 어머.
네, 또 이제 그 앱에 통계가 나와요. 뭐 몇 개나 봤는지.
와, 대박이다.
보니까 한 천오백 개 가까이 영상을 하나도 빠짐없이 나왔고, 또 우리 미미 나온 영상 포함해서 오마이걸 영상을 이제 건너뛰기 한 번 없이 제가 다 봤더라고요.
<gasps> 어머. 어머. 크, 찐이네, 찐.
예, 이게 말이 정주행인지 이제 보기가 진짜 어려우니까요, 이게.
맞아요.
네, 거의 이천십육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오마이걸의 약 칠 년 정도의 세월을 이제 훑어보는 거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 정도의 자랑과 주접이면 한우 받을 만하지 않나, 말 보면.
아, 지금 약간의 자신감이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요.
예, 예, 이 정도면 진짜 자신감 뿜뿜합니다.
그럼 마지막 한마디, 강렬한 제, 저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강렬한 한마디 해주시죠.
강렬한 한마디. 지금까지 크롱반 몇 번 했는지 아십니까?
어? 어, 몰라요.
그, 저번에 어머님이랑 같이 이제 크롱반 이제 만들, 단어 처음 만들었을 때, 그때부터 하면 거의 스물여덟 번에 크롱반을 했고, 이번 달만 거의 이십이 퍼센트 크롱반만 전체 비율로 따지면 이제, 네, 이번 달만 여섯 번을 했거든요.
네. <gasps> 아, 정말요?
크롱반.
<gasps> 와, 수치적으로 다 깨고 계시네요.
네, 크롱반을 한번 세봤거든요. 정말 많이 하니까.
와, 어머. 혹시 직업이, 직업이 어, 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수치가 계속 나와가지고.
아, 직업은 이제 오퍼레이터인데, 오퍼레이터라고 그 정유사 아십니까? 정유사 이제 기름집에서 일하고 있는데, 네.
아, 진짜요? <gasps> 아, 뭔가 어, 멋진 느낌스가 지금 나는데요.
네, 이과 완전 그냥 이과
그러니까 이과니까 바로 수치가 나오는군요.
그냥, 그냥 공조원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아, 아무튼 멋있습니다. 아무튼 저에 대한 그 주접 사랑 많이 느꼈고요.
아, 예. 네.
그럼 점수는 제가 조금 이따가 얘기 드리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밈승은 내 사랑이죠. 님도 질 수 없잖아요. 그죠?
네네.
네, 한번 주접 쏘시죠.
저는 그러니까 이게 수치로 표현이 안 돼요. 너무 많이 봐서.
어, 지금 목소리부터 지금 장난이 아니거든.
네.
네.
그 뭐랄까 미미 그 브리드 추는 것도 다 봤고 데뷔하는 그 순간부터 미미만 쭉 봤어요.
네네네. 아, 그래요? 데뷔하는 순간부터?
네. 네.
어머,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오마이걸 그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랑 그런 것도 다 보고 뭐 퀸덤 뭐 아무튼 오마이걸 나오는 나온다 하는 건 다 봤어요.
네.
다 봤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제대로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엄청 많이 봤어요.
어머.
그리고 민 피디는 항상 자기 전에도 꼭 잠들 때까지도 그걸 틀어놓고 자고.
틀어놓고 자, 잠들기 전까지 나랑 함께하는 거네요.
네네.
크, 그러면 이 문자로 보내준 거 한 번만 읽어줄래요? 장난이 아닌데?
아, 그 주접이요?
네.
그러면은 몇 개만 해볼게요.
댓글로 남겨주신 내용을 쫙 읊어주세요.
아, 짝이요?
네.
그,
그만 쑥스러워하고.
아, 이게 주접이 너무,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 다 받아줄 준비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면 한 줄씩 번갈아 가면서 읽어볼래요? 어때요?
한 개씩 번갈아 가면서. 그래도 제가 다 썼으니까 다 읽을게요.
아, 어, 알겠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신감 좋습니다. Let's go!
네, 미미야, 나 숫자 세는 거 되게 잘해.
어.
일억, 이억, 삼억, 그리고 널 기억.
어머. 오케이, 다음.
그리고 미미 목소리가 너무 청량해서 저번엔 청량리역에서 그냥 내려버렸어요.
어머. 청량리에서 내렸어.
어, 그리고 혹시 굴 좋아해요?
굴 좋아해요.
저도 좋아해요. 김미연 얼굴.
<laughs> 어, 예, 좋아, 좋아. 좋아, 이어가 보자고요.
미미 사진 보다가 심장 녹을까봐 냉동실에서 사진을 보고 있었는데 계속 사진을 보다 보니까 냉동실이 망가졌어요.
<laughs> 왜요?
너무 냉동실에 있어서.
<laughs> 큰일 났네. 또, 또, 또.
제가 요번에 진짜 지지하는 당이 하나 생겼는데
어머, 정치 얘기를 한다고?
응. 미미야 사랑한당.
아주 귀엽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네, 미미의 뷰티풀은 이와 유가 빠졌어요.
어, 왜요?
왜냐면 미미는 이유 없이 아름다우니까.
어머, 큰일 났네. 어머, 더 있어요, 혹시?
네, 더 있어요.
어, 해봐요, 해봐요.
미미는 물 없이도 살 수 있다 그러던데.
예? 무서운데?
수없이, 아- 수없이 아름다워서.
어, <laughs> 아니, 더 있어? 더 있어요? 더 있으면 만점 드릴게요, 그냥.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오케이, 얘기해봐요.
그 미미 혹시 기억나요? 저번에 출입금지인 꽃밭에 같이 들어갔을 때 그때 저만 잡혀갔잖아요.
예.
미미가 꽃인 척 해가지고.
내가 꽃이라는 거죠?
네.
어머, 진짜 큰일 났네. 어머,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를 나도 지금 약간 당황스럽고 좋고 많은 감정이 오가는데 이걸 읽는 우리 이, 이 얘기를 만들어낸 우리 밈승은 내 사랑이주님 얼마나 많은 생각이 오가셨겠어요.
네.
이걸 읽으시면서.
근데 진짜 읽고 싶은 건 따로 있어요. 좀 긴데.
아, 엄청 길다고요? 이거 괜찮습니까? 읽어도 되나요? 아유, 가시죠.
이것도 주접인데 조금 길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미미야 사랑한다. 우주가 널 위해 태동했고 지구는 널 위해 자전하고 천지는 널 위해 개벽했으며 한강은 너를 위해 흐른다. 삼국시대에 미미가 없었, 있었다면 분명 널 가지고자 전쟁했을 것이며 원나라와 청나라가 쳐들어온 건 모두 널 탐내서였을 것이다.
<gasps>
미미가 곧 인류이자 역사이다.
어머, 큰일 났네. 이분 제대로 준비해 오셨네. 우리 은솔코리님. 와, 그러면 마지막 한마디, 저에게 강력한 어필 한마디 주시죠.
아, 네. 그냥 진짜 단 한순간도 일 분 일 초도 일하는 순간에도 미미를 잊어본 적이 없어요.
어머, 큰일 났네. <laughs> 어머, 심장을 지금 내 심장을 부여잡고 흔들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그러면 한우의 주인공은 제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까 마지막까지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네.
두 분 오늘 정말 통화 반가웠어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고, 오늘 진짜 이렇게 진지하면서도 어 약간 손발이 오글거리면서도 어, 감사하면서도 많은 감정이 오가는, 네, 전화통화는 정말 오랜만이었고요. 아니, 두 분 주접을 들어보니까 이게 와, 장난이 아닌데요? 두 분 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까지 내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했고요. 또 이과적인 수치적으로 주접을 <laughs> 주시고 또 문과적인 감성적으로 또 주접을 주셔가지고 이게 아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굉장히 에, 지금 두뇌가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노래를 좀 듣고 올 건데요. 이 노래도 저를 두고 선곡하신 건지 잘 모르겠지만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샴푸의 요정 듣고 와서 한우의 주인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샴푸의 요정 듣고 오셨습니다. 오늘은 주접 대잔치로 여러분의 항마력을 강제로 키워드리는 중인데요. 키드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지금은 밤이지만 저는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요. 우리 미미 언니가 너무 빛나서 무대 위에서나 아래에서나 항상 빛이 나는 미미 언니 정말 많이 사랑해요. 사실 저는 주접은 잘 못하고 그저께가 제 생일이었는데 혹시 미미 언니가 저한테 주접 멘트로 생일 축하해 줄 수 있나요? 라고 하시는데 아 일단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쌍둥이 자매 없지?
세상에서 네가 제일 예쁘겠는데? 뭐 아무튼 주접이 굉장히 많은데 어 그냥 저는 사랑한다는 말을 남기고 싶고요. 그저께가 생일이라고 하셨는데 굉장히 생일 많이 축하드리고 행복 다 쓸고 가셔서 즐거운 생일 앞으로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주저방을 뽑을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저방은요. 밈승은 내 사랑이죠! 님으로 가겠습니다. 아, 참. 전화 연결했던 두 분의 심사 점수를 말씀드리자면요. 밈승은 내 사랑이죠 님이 진실성 오 점에 예술성을 한 육 점을 드렸습니다. 아, 이게 너무 이제, 아니, 진실성이 모두가 많아요. 근데 이게 예술성에서 지금 문과의 감성을, <laughs> 저의 그 감성을 톡 건드렸다. 가산점까지 드려가지고 육 점을 드려서 네, 일 등을 하게 되셨고요. 우리 에이치제이지님은 지금 진실성 오 점이야. 근데 예술성이 조금 아쉬워. 오 점 사. 왜냐면 아, 수치적인 게 살짝 의외여서 약간 새로운 독창성이 살짝 있었거든요. 근데 아, 조금 아쉬웠다. 근데 진심은 너무 잘 전해졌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오늘 여러분의 사랑과 애정들을 정말 많이 느낄 수 있었는데요. 우선 우리 밈승님은 한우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크, 아주 다양한 드립 주접 잘 받았습니다. 아주 사랑을 쑥쑥 먹고 자라 더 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을 많이 주시는데 저도 정말 사랑하고 애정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I love so much 합니다. 주접은 못하지만 정말 사랑하다는 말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조지수민의 아껴줄게 듣고 올게요. 미미의 미라클 미드나잇. 벌써 문 닫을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주접 댓글, 주접글, 주접사랑, 뭐 사랑과 애정이란 건 다 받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따뜻하게 오늘 잠을 잘 것 같아요. 너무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네, 내일 이 시간에는 유주 씨와 함께 하실 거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날 겁니다. 오늘 끝곡으로 제작진 일동의 마음이 담긴 선곡, 미미는 존재만으로 모두를 빛나게 해 늘 밝게 웃어줘요 하면서 원슈타인의 존재만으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이 노래 들려드릴 건데요. 아유, 그 전에 조금 아쉬운, 진짜 아쉬운 예고 하나 전해드릴게요. 다음 주는 으, 오마이걸 미미의 미라클 미드나잇 시즌 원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 이렇게 아쉬울 수가. 진짜 눈물이 똑똑 흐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생방송. 그동안 이제 계속 녹화로 찾아와서 많이 속상하신 분들 계셨겠죠. 마지막 방송인 만큼 꼭 생방송 해야죠. 저와 우리 크리들이 좋아하는 오픈 스튜디오가 진행되니까요. 다음 주 이 시간 꼭 놀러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정말 더더욱 소중한 시간이 될 거예요, 여러분. 그럼 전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이 분위기로 샤워해주세요. 꼭 보러 와요.